안녕하세요. 미호티비의 미호입니다. 오늘은 액괴 만지기를 해볼 건데요. 첫 영상이니까 저 조심히 봐주시고요. 아, 유튜브 이름 바꾸는 것 좀 알려주세요. 이름을 못 바꿔서 <laughs> 지금 애를 타고 있습니다. 자, 먼저 제가 오늘 사온 액괴는요, 미샤 샤베트 젤리라는 노란 색깔 액괴고요. 쉐이빙폼 슬라임이라는 또 노란 색깔 액괴, 이거는 밀크치즈 슬라임의 형광 노란색 액괴, 마지막으로 치즈 젤리 파란색의 액괴가 있습니다. 오늘 이걸 맞춰, 마, 만져볼 건데요. 되게 액정 음식을 제가 좋아해서 액정 음식 유, 위주로 샀는데요. 밀크치즈 슬라임은 이렇게 잘 늘어나고 이렇게 돼요. 와, 느낌은 완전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청순? 뻑뻑이 잘 되고요. 바풍 보여드릴게요. 오! 바풍이 안 되네요. 조금 돼요, 바풍. 액정이라서 그런지 조금 되네요. 어, 됐다. 바풍도 되는 액정인 것 같아요. 꽉꽉이 되고요. 오케이. 자, 그럼 다른 거를 만져볼게요. 그것이 안 돼! 자, 넣고요. 네. 그리고요, 미샤 샤베트 젤리를 만져볼, 만들어, 만져볼게요. 와, 이거는 되게 푸딩 같아요. 느낌이. 뽁뽁이 잘, 꽉꽉인가? 뽁뽁이 잘 되죠? 꽉꽉이 잘 되죠? 넣고. 이렇게 해서. 아, 안 되는 것 같은데 잘 될 것 같아서 제가 못하는 것 같네요. 느낌도 좋아요. 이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샤베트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샤베트 내리고 가요. 그 다음 쉐이빙폼 슬라임을 어, 쉐이빙폼 슬라임을 만져볼 건데요. 냄새는 좀 이상한 세정제 냄새인데요. 슬, 되게 어, 할 정도로 그게 마블링이 많아요. 봐봐요. 보이시나요? 화질은 안 좋을 수 있는데 마블링 되게 많아요. 오, 꽉꽉이 잘 되고요. 이렇게. 냄새가 좀 이상한데 냄새는 뭔 냄새냐면 되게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자동차 세정제? 머리가 되게 아플 정도로 냄새가 그래요. 아, 이건 진짜 마블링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치즈 젤리 슬라임을 만들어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즈 젤리를 따서, 어머! 와우! 와, 파란색인데요. 되게 굳은 액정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굳었어요.
냄새는 되게 좋아요. 와우. 아, 이거 진짜 좋아요. 저는 액괴, 액괴 만들 때 영상을 찍을 때는 쭈파님 영상을 많이 보고 찍습니다. 와, 랩, 와, 랩, 와, 랩, 와. 되게 투명해요. 파란색인데도. 꽉꽉이 잘 되죠? 꽉꽉이. 꽉꽉이 잘 되죠? 밥복은 안 될 것 같아요. 랩만 잘 돼요. 자, 그리고요. 그, 뭐냐. 이 액괴들을 만진 것을 보셨다면은, 진짜 저도, 어, 지금 첫 영상을 찍는 거라서요. 불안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필수 꼭 눌러주세요. 꼭꼭. 자, 그러면은 이 액괴처럼 이렇게 꼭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 안녕!